웨이드는 자주 무용담을 늘어놓곤 했다. 그 중에서도 미드웨이 해전은 황당한 내용이 많았지. 얘기할 때마다 조금씩 내용이 바뀌기도 했고 제로 센 숫자나 일본군 항모가 추가되는 시급. 그러다가 어느 날 미드웨이 해전 보고서를 봤는데 허풍이라고 생각한 일들이 놀랍게도 대부분은 사실이었다. 주 목표는 일본 해군의 항모 도척이다. VS와 VB 편대가 하나씩 맞는다. 제6전투 편대가 지원할 거다. 날씨만 도와준다면 순식간에 치고 빠질 수 있을 거다. 승리하면 태평양은 우리 처지다. 이제 가서 일본놈들 항모를 날려버리라고. 이게 무슨 날벼락이야? 태평양의 운명이 걸린 전투라니 걱정 마 헤르난데스 나만 믿어 그러시겠지 가자 잭슨 비행기 정비는 아침에 끝났어 가판에 준비되어 있을 거야 이름도 지어주었다고 뭐라고? 우리 비행기 나한테 말도 안 하고 안 물어봤잖아 설기가 놈들 항모 이치 파악했겠지? 그래야지 이번에 성공하면 영웅으로 남을 거라고. 그래 있아시야 영웅이니 뭐니 하려면 일단 살아남아야지. 미친 스탠트는 작작하라고, 알았어? 스턴트 아, 야. 아이 새끼, 니가왜 아직 지금 못 하고 있는지 알아? <laughs> 모른다 있자시야. 그 놈의 웨이드 잭스쇼좀 작작해. 이건 전쟁이라고. 살아서 집에 돌아가면 장땡인 거야. 꼬리에제로생이나잘 떼어내. 그럼 집에 갈수 있어. 거기 엘리미터 좀 잡아주십시오. 잭슨 잡아~ <laughs> 올려 주십시오~ 야, 잭슨, 이번에 성공하면 혼자 몇개나딸것 같냐? 아예 우리 이름으로 혼장을 새로 만들 걸~ 위에 올라가서 팀워크 명심하라고, 아마 제대로 대형 유지 안 하면 에이비스가널 갈아 마실 거야~ 아~ 대형은 귀찮은데... 하는거 보셨죠? 이것 봐~ 이하게딱 좋은 날씨잖아? 계속 말기를 빌자고. 자, 아가씨가 기다려. 이럴 시간이야. 우리가 제로센터 많이 잡는다. 0달러걸지 바람 좀 넣지 마십시오. 슈가 세븐틴, 무전 체크한다. 아주 잘 들린다. 인터콤, 이상무. 이행전 점검 신호야, 메이드. 후방 승강타 확인해. 슈가 세븐틴, 여기는 타워. 이륙해주세 그럼 이륙하자고. 준비됐어? 넌 너만 준비되면 가는 거지. 왔어, 간다. 최대 출력. 액 풀어! 그래서 이름은 언제 알려줄 거야? 무슨 이름? 이 비행기 이름 말이야. <laughs> 뭐야, 그거 생각하고 있었냐? 말은 말할 꼴이 있어 헥! 그래, 말하기 싫음 말하라. 슈가탄의 빅터판데 전기에게 누가 대형 이탈한 거지? 저거 이상한데? 뭐야 저 미친. 미친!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놈들이 아군 대각기를 노린다! 전투기는 아직이다! S-17이 맡아서 처리 알겠습니다! 페르난데즈, 도박 잘 봐! MG 사격하다! 새해 탈출한다! 에이스 자, 군 잘했다! 적을 모두 격추했지! 다들 대공포 조심해! 상대에 접근한다! 일본 함대가 보인다! 침착하게 접근해! 제 a 빨 빨리! 제 l i f a 빨리! Fali, f a l 아주 a l 을 f 신것 같군. 사방이 제로세 i 지야 빨리 길 a l 야 돼! 대공포 처리하기 전까 l 불가 a l i Fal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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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에서 일단 구름 속으로 들어가! 아 니가 죽었다고 봐도 되나? 여기서는 안 죽어! 여기는 S-17! 폭탄 있는 비행기는 로두 준비해! 마지막 급강화를 실시한다! 야, 뭐?! 최대 고도까지 상승했다가 강화하면 돼! 세븐틴 5아있습니다5 3 5 1 5 3 15.35. 1 15.35. 15.35. 15.35. 15.35. 15.35. 1 5 3그 15.35. 15.35. 15.35. 15.35. 15.35. 15.35. 1 5 3 단 스타가 되고 싶어하는 것 같다. 최고의 파일럿이란 건 인정하지만 팀이 있어야 자신의 가치가 드러나는 법인데 언제쯤 그걸 깨달으려는지